할렐루야. 오늘은 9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 경건의 일상을 살아가고자 하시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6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0장 1절로 13절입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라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 속에 성령님의 임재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로마서 말씀을 읽다 보면 종종 이 로마서를 쓴 사도 바울의 눈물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특히 자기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구원의 길에서 자꾸만 멀어지는 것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 아파했죠. 우리가 앞서 읽은 로마서 9장 말씀을 보면 거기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 형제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만큼 그는 자기 민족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마음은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10장 말씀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왜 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구원의 길을 놓치게 되었을까? 과연 하나님 앞에서의 바른 믿음이란 무엇이고 그 구원은 누구에게 주어져 있을까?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 다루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읽었던 말씀 가운데 1절에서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사실 하나님에 대한 열심 하면 사도 바울을 따라올 사람이 없었죠. 사도 바울이 젊었었던 시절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끝까지 쫓아가 감옥에 쳐넣었을 만큼 율법에 대하여 굉장히 열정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사도 바울은 그 일이 바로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다, 이렇게 굳게 믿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열심이었습니다.
왜 우리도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을 위해서 애쓰고 고생하지만 정작 자식의 마음을 제대로 알아주지 못해서 서운하게 할 때가 있잖아요. 분명 나는 사랑 때문에 한 행동인데 그것이 오히려 자식에게 상처를 주는 행동이 되기도 하죠. 이 바울의 열심이라고 하는 것도 그랬습니다. 비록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했지만 정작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거스르는 길을 걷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것이 하나님께 열심은 있었지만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은 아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머리로 아는 그런 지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말하는 것이겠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의 힘으로 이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 의롭다 인정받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나의 의만 쌓으려다가 하나님의 의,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을 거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내고 열정을 내는 것, 물론 너무나 중요한 일이겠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다시 말하면 내가 진정으로 무엇을 믿고 무엇을 더 의지하며 어디로 가고 있는가 하는 그 방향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어느 때는 나도 모르게 내 열심만 앞설 때가 있습니다. 뭔가 교회에 안 빠지면서 열심히 다니고 또 교회에서 여러 가지 봉사나 사역들 열심히 하고 또 열심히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지만 자칫하면 그 열심이 어느 순간에 나의 의, 나의 자랑으로 변질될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나의 기준으로 자꾸만 판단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열심과 그 열정이 나의 자랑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위에 세워진 그런 올바른 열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우리가 주님을 바르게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따라 바르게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질문이 생기죠. 이스라엘이 자기의 의에 매여서 결국 실패하게 되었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 바울은 이어지는 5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그에 대한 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5절에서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사람들은요, 종종 이 구원의 길을 아주 멀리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하늘 끝까지 올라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정말 바다 깊은 곳까지 내려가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구원을 어떤 인간의 특별한 노력과 업적을 통해서 얻는 것처럼 여기기가 참으로 쉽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그런 경우들이 있죠. 어떤 분은 야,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가지 사역과 봉사를 열심히 해야만 그 신앙이 깊어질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야, 우리의 삶에 어떤 큰 고난과 어려움을 거쳐야만 하나님을 진짜 만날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물론 그러한 경험들이 나의 신앙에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성경이 분명히 말하는 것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그런 어떤 힘든 곳, 먼 곳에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모세의 율법을 인용하면서 인간이 율법을 온전히 지켜서 의롭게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하죠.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다시 말하면요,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나의 고백하는 입술, 지금 나의 결단하는 이 마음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 정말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하늘 끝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 바다 깊은 곳까지 내려가야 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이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 가까이에 가져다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사실 단순합니다. 그 은혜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어렵고 너무 심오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마음과 나의 입술로 그 예수님의 구원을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멀리 있는 것처럼 어렵게 여기지 마십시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거창한 행위나 특별한 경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를 인도해 주옵소서. 이런 단순한 고백 가운데 이미 구원의 은혜가 담겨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뭔가 무겁고 어려운 그런 짐 같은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단순하고 순전한 그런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단순하게 믿고 순전한 마음으로 고백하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9절에서 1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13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세상에서 가장 단순하면서도 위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죠. 예수님은 주인이시라는 고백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고백일까 싶지만요, 당시의 세상은 원래 로마 황제를 가리켜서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 목숨을 걸고 고백했던 거죠. 아니다. 황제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 고백 하나 때문에 여러분, 그들이 어떤 일을 당했을까요? 그들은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요. 심지어 목숨을 잃은 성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고백했죠. 왜냐? 그 고백이 곧 생명이요 구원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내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나의 입술로는 그 믿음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구원의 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유대인에게 뿐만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가난한 자, 부유한 자에게, 남자, 여자, 노인, 청년, 어린이 모두가 다 동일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그저 나 혼자만의 고백에 머물러서는 안 되겠죠. 이 복음이 나의 가족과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이웃과 친구들, 그리고 아직 교회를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그런 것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는 이 고백은요, 세상 앞에서의 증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집에서 혹은 이웃들 사이에서 또 직장에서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드러내고 고백하는 것이 그게 바로 전도이고 그게 바로 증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우리의 고백이 나 개인의 믿음을 넘어서 세상으로 흘러가는 그런 어떤 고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담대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이름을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의 복음을 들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잘못된 지식을 가진 그런 열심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올바른 지식과 믿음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이라는 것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다라는 사실을 믿고 단순하고 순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백이 나만의 고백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이웃과 세상 앞에서 증언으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담대히 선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